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담양군 금성면입니다. 담양온천 금성산성 아래쪽에 있는 마을인데요. 3년 전에 주택을 전체적으로 리모델링한 그 주택입니다. 대지가 100평, 주택은 상당히 크게 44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앞에는 데크가 깔려 있고요. 지붕은 콘크리트 슬라브에 A형 형태로 이렇게 정겹게 만든 그 주택입니다. 앞에는 소나무 두 그루가 있고 주차장 들어갈 수 있는 철문, 그 다음에 본 주택으로 돌 수 있는 천문, 문이 두 개 있는 그 특이한 구조의 주택입니다. 데크마당 앞에는 콩자갈이 깔려 있고요. 방은 3개, 거실 주방, 그 다음에 화장실 2개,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은 천장을 상당히 높게 했습니다. 일반적인 주택의 거실 높이 2m 40보다는 약 40cm 더 높게 만들어서 주방에는 다용도실 수납 공간을 상당히 많이 만든 그 주택입니다. 대지 모양은 직사각 형태로 상당히 좋게 빠져있는 금성산성 담양온천 아래쪽 마을이고요. 도로는 양옆으로 접해 있습니다. 지금은 한갓진 곳 동네 외곽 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대문이 만들어져 있고요. 지붕은 2단 형태로 콘크리트 슬라브에 싱글에 별도의 방수 페인트를 칠한 그런 주택입니다. 앞에 마당 쪽인데요. 작은 텃밭에 콩자갈, 그 다음에 주차장, 등나무 형태의 그런 그늘막이 설치되어 있는 그 주택입니다. 여기가 들어온 진입로 그 부분인데요. 저 멀리 보시면 왼쪽 편에 금성산성, 담양온천, 그 다음에 직진으로 가시면 순창 넘어가는 그 방향입니다. 저 산이 금성산성입니다. 본마을은 금성산성 바로 아래쪽 큰 마을에 있는 그 주택입니다. 마을 앞에 쪽에 있고요. 본 주택 앞에도 지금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거주하지 않고 있는 빈집입니다. 특이하게 대문을 보시면 하얗게 페인트 칠해진 주철 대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출입하는 출입문, 차를 댈 수 있는 주차장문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구조는 접백돌로 3년 전에 전체적으로 뜯고 다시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공작 아래 데크마당을 타고 올라가시면 바로 현관, 높은 천정에 거실 주방, 현관 쪽에 방 하나, 여기가 거실인데요. 거실은 상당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온실 형태의 조그만 발코니가 있고요. 거실 주방 천정은 편백으로 2m 80 정도로 상당히 높게 만들었고요. 네, 주방을 보시면 주방도 상당히 높게 만들어서 40cm 공간에 수납 공간을 상당히 많이 만든 그 주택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안방 화장대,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가 오른쪽 편에 약간의 화장대, 그 다음에 안방의 화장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안방 옆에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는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관 쪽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크기는 약 3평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공용으로 쓰는 1층의 화장실입니다. 그 다음에 주방 뒤쪽에는 처마 끝에 길게 다용도실 만들었고요. 돌아가시면 수도가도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담양온천 아래쪽에 있는 마을 3년 전에 올 리모델한 주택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